JBL의 이번 주 활약상 MVP를 소개하는 JBL This Week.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우찬 제퍼슨 캐스터 윤재입니다. 4주차 JBL의 미친 활약상에 뽑힌 사람 2명의 활약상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미친 활약상으로 뽑힌 2명의 주인공은?
네, 창평과 엠선입니다. 창평은 5월 6일 9시 경기에서 끝내기 만루홈런을 장식하며 기아 타이거즈의 시범 경기 포함 5개의 끝내기를 만들어지고, 그리고 지고 있어도 지지 않을 것 같던 18년도의 한화이글스를 연상시킵니다. 엠선은 5월 7일 9시 경기에서 제퍼슨에게 결승 투런을 치고 3시 경기 재경기를 진행할 때도 따라가는 솔로포를 쳐낸 바 있습니다. 이 홈런은 무척 대단한 그 리그 최고의 마무리 투수 제퍼슨에게 때려낸 홈런이라 더욱더 그 가치가 있다 보이는데요. 윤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저는 엠선 선수가 제퍼슨의 대단한 그런 구위 같은 거를 생각해 보면은 제퍼슨 선수가, 아니, 엠선 선수가 잘 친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창평의 인터뷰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 5타수 3안타 3홈런 6타점을 쳤는데 마지막 타석 만루 홈런을 칠 때 어떤 기분이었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냥 긴장했다. 아무런 감정 없었다. 그저 공에 집중했던 것이 좋은 결과를 만들었다. 라는 코멘트를 남기며 그저 나의 실력이라는 것을 말하였습니다. 앞으로 창평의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엠선에게 질문했었는데요. 엠선 선수에게 이런 질문했습니다. 리그 최고의 마무리, 기아 최고의 마무리 투수 제퍼슨에게 결승 투런 홈런을 때리셨는데 어떤 마음가짐, 어떤 식으로 쳐서 홈런을 만들었냐? 라는 질문에 엠선은 안타를 친다는 생각으로 가볍게 마음가짐 먹었고 수비의 빈 공간을 노려서 안 쫄고 자신있게 쳤다. 그랬더니 홈런이 나와 나도 놀랐다. 라는 식으로 대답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윤재님.
네.
앞서 말했듯이 그 제퍼슨에게 좀 강한 면모를 보이는 엠선인데요.
네.
이 엠선의 특기점으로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떤 공이 날라와도 자신 있게 치는 특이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자신 있게 친다는 것에 대한 장점이 무엇이 있을까요?
만약에 자신 없이 치면은 약간 사기가 줄어들어서 잘 못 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이 있으면은 잘 치는, 뭐, 자신이 있으면은 상대 투수의 공을 잘 칠 수도 있는 그런 것도 나올 수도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엠선은 재경기를 할 때도 따라가는 솔로 홈런을 쳐낸 바가 있습니다. 제퍼슨의 구위가 약해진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엠선에게 약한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JBL의 미친 경기를 위하여 앞으로 그의 활약상을 기대하겠습니다. 이로써 JBL This Week를 마치겠습니다. JBL의 This Week는 다음 주에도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